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기다리셨죠? 네. 예전에 학습자 등록의 영상을 신청을 하고 찍고 나서 제가 이번에 수업 들은 게 좀 넘어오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좀 많이 지체가 됐어요. 예, 오늘 학점인정 신청에 관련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로그인을 했어요. 로그인을 했고 이제 학점인정 신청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뭐 1분기 온라인 학습자 등록 학점 신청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학점인정 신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그 전에 마이페이지에 들어가서 여기에 반드시 미신청 학점이라고 떠 있어야 돼요. 그 과목들이 8과목이 있다는 말입니다. 네, 이제 다시 돌아갈게요. 네, 여기 학점인정 신청을 클릭해 볼게요. 온라인 학점인정 신청 안내를 충분히 숙지하였습니다. 네, 클릭해 보시고 확인 누르면 여기 하드디스크 인증서 비밀번호 이게 나오게 되죠. 로그인 해봤습니다. 네, 학점인정 신청 안내, 인정 신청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 여기에서 학점인정 신청 요 왼쪽 하단 보이시죠? 왼쪽 중간쯤 이거 클릭해 보시면 여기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들 나오는데 위에 안내문 모두 숙지하였습니다. 클릭. 네, 그렇게 보시면 여기 나오시죠? 어떤 과목을 들었는지 이런 것들 쭉 나오시게 될 텐데 여기서 좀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전공 필수로 만약에 이거 클릭을 했을 때 전공 필수로 나와 있다 라고 하면 무조건 전공 필수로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경영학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학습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혹시나 담당하시는 플래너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분께 여쭤보시거나 혹은 내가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알고서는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다 이렇게 나와요. 나오게.
저는 다 전공이기 때문에 전공으로 신청을 할게요. 이 네모 박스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학점인정 신청을 눌러보면 학점인정 신청이 되었습니다. 쉽죠? <laughs> 다 된 겁니다. 네. 그리고 독학학위제 시험을 신청을 했다고 하면, 시험 합격을 했다고 하면 이런 것들 다 넣어주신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격증도 넣어주시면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학점인정 대상 학교 뭐 이런 것들, 이것 같은 경우에는 전적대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 네, 여기 학점인정 대상 학교, 이건 전적대 신청하는 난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제 등록 같은 경우에는 시간제 등록의 경우에는 결국에는 내가 일반 대학교나 이런 곳에서 수업을 듣고 오는 과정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청 내역 확인, 결제하기 보이시죠? 결제하기 클릭해 볼게요. 네, 학점인정 신청 결제 보이죠? 클릭 확인을 누르시면 실시간 계좌이체, 가상계좌, 신용카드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잘 안되네요. 결제하기. 네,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총 24학점 결제를 하시고 나서 여기 총 학점이 24학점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이 결제 내역이나 신청 내역을 신청을 바로 하시면 해결이 되실 것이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되게 금방 금방 끝났어요. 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학점인정 신청 관련해 가지고 한번 제가 신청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다음 시간에 전적대 확인 과정, 전적대 신청 과정으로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